아이.
나 처음 봤는데? 나한테 인사했다고?
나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저 토르벤 한번 해도 될까요?
<laughs> 오리사 없이?
네. 아, 안 되나?
원일 할 거예요, 그러면?
공격력 주문을 걸고 이 정도는 돼야지.
겐지 할까요? 트레 할까요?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 걸.
무는 거 많으면 바로 루시오 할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한또 오빠랑 둘이에? 정현이는?
하고 싶어 죽겠네.
네?
이제
메르시가 나한테 힐만 잘 준다면 이길 수 있을 거야.
오키, 오키. 야.
아, 저 떨어졌어.
그건 힐이 아닌데?
안녕하세요.
바나나 먹어.
반가워요.
윈스턴.
야, 우리 솔저 안 돼.
지하로 모은다. 지하로 모은다. 지하로 모은다. 틀어온다. 지하로. 알았어. 지하로 틀어온다.
탱들은 다 가운데 있는데?
얘네 따로 오는 것 같아. 뒤에 힐러진이 안 보여.
힐러진 뒤에서 힐 주고 있네. 궁 채우고
야,
확인, 확인.
있어.
트레 들어갔어. 트레 들어갔어.
뭐야? 확인?
하나 컷, 하나 컷.
안 돼.
개피야, 개피.
하나 없어요, 적팀.
나이스.
하나 없어요, 적팀. 암살 성공. 게이드.
괜찮대.
아이고, 야, 우리 아나 죽겠다.
아나 그냥 힐 맞고 봐놔.
안 돼, 아나짱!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괜찮아, 괜찮아.
뒤 받았죠?
야, 트레, 트레, 트레.
말끔히
트레 뭐 하는 거야? 일단, 자, 자, 자,
어, 야, 디바 안 깨운다?
야, 겐지가 나 민다.
아나, 아나, 아나.
겐지가 나 민다.
야, 겐지, 겐지, 겐지 피방.
아, 저 자요. 뒤 하나, 뒤 하나.
으아, 야, 나 죽었다.
아, 솔저님 뒤에, 뒤에! 아, 뭐. 와, 솔저님 뒤에
아이고, 야, 이거,
살려, 살려, 그냥 살려.
하나 있었는데,
안 돼, 아나야.
아, 살리지.
그냥 버리고 가네.
니네 너무 딴 데서 죽어갖고 살릴 수가 없어.
아니, 겐지를 살리지.
아니, 살릴 데가 없었잖아.
형이 이거 비빌까?
아니, 걔 뒤에 그냥 놔두고 있었다니까?
비빌까 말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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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야, 비벼?
나 궁 있어. 그냥 거점에서만 죽어요.
야, 야, 나 죽을 것 같아.
아, 나 죽었다.
어.
아, 근데 나 시체 어디로 가냐?
어.
아, 일부러 공 아꼈는데.
살렸어.
하나 thank you.
살렸어. 메르시 살렸어.
야, 겐지 물게, 겐지 물게.
오, 예.
야, 나 호빵 없어.
안 돼.
비비곤 있는데?
야, 우리 겐지 궁 있다.
야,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아.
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컷.
우리 겐지 궁 있어요? 힐러 없으니까.
루시오, 루시오.
루슈, 루슈. 디바 개피.
루시오 컷.
어, 씨발.
뒤에 겐지 있어.
와, 나 영감 개오진다.
나이스, 나이스, 막았다.
뭐야, 이 새끼. 어딜 가? 저도 힐해주세요, 지혜짱.
어. 윈스턴 줄게.
나? 나 공 받으면 존나 흥분해.
<laughs> 안 돼.
솔저 줄까?
윈스턴 떴다.
솔저 줄까 그러면?
나 진짜 이성 잃어.
누구 줘? 솔저 줘?
겐지 일 좀, 겐지 일 좀.
윈스턴 줘?
몰라, 알아서 해. 야,
야, 살려, 안 돼?
에야야야.
탱대, 탱대.
아, 나 이제 왔는데.
아, 점프가 안 맞았어. 야, 뒤에, 뒤에 있다. 솔저야, 니 뒤에. 그래.
어?
야, 호빵에서 나와. 호빵에서 나와. 호빵 해던지.
야, 적팀 아나 없다?
밟으면서 해야 돼요? 야, 디바 일로 올 수 있나? 아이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적팀 몇 명 없어.
내 시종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루슈, 루슈, 루슈 개피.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나,
Nice, nice, nice.
지혜짱 힐을 주세요.
아, 씨, 겐지보단 트레이서가 편하다, 씨.
이야, 역시 지혜짱. 아니, 지혜짱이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진짜 잘 비볐다. 문제는 오겠지?
Good.
아, 오지 마, 아, 오지 안 와줘.
아, 트레이서 진짜. 아, 끔찍하다, 진짜. 야, 루시오 볼게. 지혜짱에 힐이 있다면 누구든지 이길 수 있어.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윈스야, 뒤에, 뒤에. 윈스야, 뒤에!
적팀 하나 없어요, 하나 없어요.
지혜짱.
너프.
적팀 하나 없어. 하나 나보고 있다, 지금.
야, 윈스턴 위에 잔다.
아, 저기 루시오도 없어.
윈스턴 위에 잔다. 메르시 나한테 와.
리퍼한다, 리퍼한다.
아, 나는 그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돼!
리퍼.
나 진짜 이성 잃어. 아, 씨발, 에임이 안 잡혀.
리퍼 컷.
나 힐 좀, 나이스.
Nice.
화가 납니다.
Good, good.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진짜 이걸 비볐네.
Good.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존나 뻔뻔하다, 씨발.
웬일로?
누구 거 뭐.
뭐야, 자생무생님 저거 뭐 매번 시즌마다 너무 각양각색 아니에요?
아, 저 전전 시즌 브론즈요?
1시즌 30점, 2시즌 골드, 3시즌 브론즈, 4시즌 실버, 플레.
아, 일일이 말 안 해줘도 돼요. 아, 일일이 말 안 해줘도 돼요.
아이, 뭐, 하나씩 모으는 거 컬렉터예요?
뭐야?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하지만 그만은 못 갔다 한다.
그만한 다음 시즌에.
이게 모니터 바꾸니까 게임이 잘 되더라고요.
모니터 바꿔서 그 다음 시즌 브론즈 간 거 아니야?
모니터가 그렇게 심해? 심해?
예, 진짜 심하던데?
240도 있어?
예.
미친 거 아니야?
공격 시작까지
어.
거의 70만원에서 70만원이요.
그거 사고 나선 솔직히 옵치보단 차라리 배그하는 게 낫겠다.
아, 저 GTA 같이 하고 있어요.
진짜.
뭔 서민은 못 사. 내가 240인데.
에이, 본체 70으로 240 못 돌려요.
배그 잘, 아, 그니까 고화질까지는 안 하는데 낮은 걸로 하면 잘 돌아가던데.
아,
공격을 시작.
프레임 딱히 안 깨지.
서민 불가능이 뭔 말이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냥 돈 많으면 되잖아.
뚫어보시지.
저 돌아갈게요, 일단.
오케이. 아,
뭐야, 다 돌아?
뭐야, 다 돌아가, 다 돌아가, 다
그럼 나 그냥, 나 혼자 그냥
뭐야, 다
돌아가.
존나,
돌아갔어, 씨발.
아니, 난 어디로 가라고?
야, 나 혼자 그냥 어그로 끌라는 거야?
다 돌아.
토르비욘, 나이스.
으아,
루슈, 루슈.
떨어졌어.
으아, 으아.
야, 호빵을 깨놨는데 뭐 어떡해. 일단 다가와.
야, 야,
아,
야, 윈스턴 개피. 아, 아깝다.
거점 루슈
야, 포탑 깼는데.
야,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거점 루슈 개피.
겐지 필.
루슈 컷.
아, 야, 겐지 반피야. 야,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하나 지켜줄게.
하나 개피, 하나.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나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오케이, 나이스. 세이서, 세이서.
트레 개피. 토르비욘 개피. 트레이서, 트레이서.
야, 루시오, 루시오.
루슈, 루슈 개피, 루슈 컷.
아싸, killcam 다 내꺼.
아!
야, 올려봐.
안 붙었다.
와, 씨. 야, 소름 돋을 뻔했어, 지금. 힐 밴.
어,
수고.
나이스.
야, 윈스턴, 소름 돋을 뻔. 아, 진짜, 진짜.
왜?
아니, 폭탄 들고 날라와가지고.
<laughs>
어. 와, 소름 돋을 뻔했어, 진짜.
나 위로 올라갔지 않아?
그니까, 점프하는데 그게 점프하는지 모르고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웃겨.
최고의 플레이.